여기 물. 여기 물. 사우론의 눈물이에요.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계속. 사우론의 눈물. 왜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상한가? 괜찮지 않아요? 여기 땅을 여기도 물로 하고 싶은데 안 되나? 어떡해? 아, 이거 별로예요? <laughs> 아, 이거 별로예요? 사우론의 눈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지? 대포 일로 쏴야지. 대포, 관역, 관역. 좋아요. 여기 위에 이제 기사 하나 고용합시다. 기사, 코스튬, 기사 복장으로. 여기 위에서 이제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원래 여기 이게 안 나아지나 보다. 그럴듯하죠? <laughs> 여기 원래 안 나지네? 위에서 이제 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얘 이름을 우리 이상한 성을 지키는 최현준으로 할게요. 좋아요. 최현준. 최현준 정규직이에요. 안 잘려. 이렇게 하나 지어주고 이것도 같이 감싸주면 좋은데 나중에 할게요. 여긴 어제 완성했었고, 여기도 성처럼 감쌉시다. 여기는 바로 올려도 돼요. 벽체가 별로 없어서, 천장을 놓으려면 안 되겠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시다. 천장을 돌려면 어쩔 수가 없네요. 어딨지? 얘로, 아니다. 얘네는 동그란 창으로 하고 이쪽에 문을 달아줍니다. 동그란 창으로 호빗마을처럼 여기도 이렇게 안 달렸네. 살짝 어긋난 것 같은데? 살짝 이게 안쪽 벽이랑 바깥쪽 벽이랑 차이가 있어요. 어긋나지 않게 딱 지어줘야 돼요. 됐죠? 이게 무슨 차이냐면 소통 왜? 이름 별로라고요? 그러면 한 명 더 고용합니다. 얘는 얘 어디 갔어? 성 밖으로 나가버렸다. 얘는 해적. 해적으로 해서 얘는 이정수. 정규직 두 번째 정규직이에요. 이제 둘이 우리 성을 지키는 거예요. 이정수는 여기 지켜라. 여기. 그 다음에 최현준. 최현준은 여기. 둘이 만날 일 없어요. 10명 최초 돌파 감사합니다. 이거를 마무리 지을게요. 이거 짓던 거. 잠깐만요. 딱 내려가는구나. 여기 내려가는 땅이니까 요걸로 안 보여. 요걸로 보드 없애기. 이걸로 이렇게. 얘 두 칸짜리다. 얘 창 달고 됐다. 그 다음에 바로 여기 낮은 지붕이에요. 낮은 지붕 바로 올릴게요. 낮은 데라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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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공약이요? <laughs> 근데 솔직히 10명 공약은 좀 너무하다. 20명은 몰라도 20명 갑시다. 20명. 이거 안 지워져. 15명? 솔직히 15명 넘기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laughs> 15명 넘기 힘들어. 지인 총동원 해야지 15명 넘을 수 있어. 여기도 됐고, 요런 데다가 집 같은 거 올리면 안 이쁘거든요. 20명? 20명도 해야죠. 근데 너무 먼 미래 아닙니까? 너무 많이 남았잖아요. 여기는 뭔가, 이건 사실 여기는 여기랑 연계해서 지을 거니까 여기 대포만 깔아줍니다. 방공포대예요. 좋아. 대포만 하나. 공룡도 있던데? 넘으면 뭐 할까요? 추천 받을게요. 됐다. 이렇게 여기를 통 같은 거 이렇게 여기 원래 출통 같은 거 많이 있죠? 이렇게 너무 허전하니까 이렇게 괜찮죠? 얼굴 공개? 얼굴 공개 좀 꺼려지긴 한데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캠 사야 돼요. 근데 캠 없어. 이게 뭐냐면 도약하는 분수 괜찮거든요. 이게 뭐라 설명해야 되냐면 이렇게 넘어가요. 켜놓으면. 어디갔지? 설치했는데? 보였나요 방금? 오, 설치했는데 안 보이네? 어디 설치했지? 여기 있다. 이렇게 막 넘어가는 분수거든요. 이게 되게 이쁜데. 여기 나무 부서진, 의자 부서진 거 고쳐줍니다. 바로바로. 그리고 여기도 의자 좀 깔아주고요. 아, 그래요? <laughs> 하긴 내 얼굴 까면 시청자 수 줄어들 거야 아마. 지금 왜 이렇게 손님 왜 이렇게 줄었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줄었는데? 돈이 다 떨어져서, 돈이 떨어져서 줄어드는 거였어요. 좋은 거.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만 꾸미고 여기 해자를 팔게요. 여기 물이 지금 두 칸씩인가? 이렇게. 그쵸? 이거 안내소, 여기 안내소 옮깁니다. 이사 갑니다. 입구 쪽으로 이사 갑니다. 여기로 이사 갔어요. 하긴 지도를 이 입구에서 팔아야지. 자, 이렇게 여기도 파주고, 여기서 이제 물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해자를 이렇게 파서 요렇게 해서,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아, 이거 롤러코스터 괜히 지웠다. 다시 지으면 되니까. 짓고 짓고. 여기에 초소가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는 없죠? 여기다 초소 하나 지을게요 나중에. 여기에 약간 물이 지금 근원지를 만듭시다. 여기 물의 근원지를 만듭시다. 반지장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모르도르에 있는 사우론의 눈, 여기다 사우론의 눈을 지을게요. 어디 갔지?
제가 또 반지의 제왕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다 엄청 높아야겠다. 더 올려야겠다. 쭉쭉쭉 쭉쭉. 아, 여기 이렇게 너무 편편한데? 이렇게 이렇게 괜찮죠? 너무 편편하긴 한데 괜찮아요. 아직 봐줄만해요. 그러니까 여기 살짝 내리면 돼. 여기 살짝 올리고. 디자인 제가 sunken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요거는 에버랜드가 아니고 중간계. 중간계입니다. 중간계에 있는 성이에요. 여기서 이제 모두를 지켜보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눈을 만들 거거든요. 그 눈 보자. 눈으로 쓸만한 게 뭐 있나 봅시다. 롤러코스터 왜 이렇게 많아? 눈으로 아직 쓸만한 게 지금 없는데. 이거? 사과. 얘 눈 같지 않아요? 눈 같죠? 눈 같지 않아요? 안 그런가? 나만 그런가? 이거 그거예요. 사우론, 사우론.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일단 이렇게 하고. 그렇죠, 그렇죠. 두 개의 탑. 그렇죠. <laughs> 두 개의 탑. 이렇게 하고. 신천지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살짝씩 깎아줍니다. <laughs> 제접하세요. 여기 아까 여기 어딨지? 아까 그거 우리 용사들. 최현준 용사. 여기, 여기, 여기. 얘 이거 여기서만 놀 수 있습니다. 최현준. 그리고 이정수, 이정수 못 올라가게 막는 거예요. 이정수가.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롤러코스터가 너무 고전 게임이라 사람들 많이 안 찾는 것 같아요. 는 사실 내가 BJ라 그런 거 아닐까요?
손님 계속 떨어지죠? 왜지? 이거 인기 많을 텐데. 봅시다. 탑승 사진에 돈을 쓰고 싶지 않아. 비싸구나. 가격을 좀 낮춥시다. 13,000원인데 비싼가 보다. 10,000원으로? 10,000원만 해도 괜찮아요. 충분해요. 됐어. 저기서 돈을 너무 많이 쓰는데? 제작했다 오셔야 돼요. 안 들어오면 안 됩니다. 데코에 너무, 너무 많이 투자하는 것 같긴 해요. 지금 느낌이. 자, 적당히 하고. 됐고. 됐고. 이거 나중에 롤러코스터를 탑을 이렇게 관통시키는 롤러코스터를 지을 거라 이게 다 이게 그냥 막 찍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길을 만듭시다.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길을 이쪽으로. 괜찮죠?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 나중에 천천히 해야겠다. 그리고 탑수에, 그렇죠, 그렇죠. 이 사이로 레일도 깔리고 요 사이로 뚫고 갈 수도 있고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낮은 거고, 이렇게 롤코를 이렇게 지어서 이렇게 사이로 뚫고 이렇게 이렇게. 괜찮죠? 이거 지워. 됐어요. 어느 정도 사우론이 완성되고 있어요. 물을 일단 채웁시다. 해자. 이거 물 색깔 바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 못 바꾸나 보다. 다른 맵에서 물 색깔 바꿀 수 있거든요. 용암 같은 색으로 이렇게 하고 해자 됐고, 해자는 이제 이렇게 쭉 한 바퀴 돌릴 거예요. 돌려서 여기로 물을 배출을 합시다. 정수인님 hi hi. 그리고 여기 아까 보니까 이게 있어. 이게 뭐냐면 폭포. 이렇게. 대박. 대박이죠. 그 다음에 얘는 뭘까? 얘는 아니고 잠깐만, 그러면 여기 물을 채워야 되잖아. 그러네. 여기 땅을 좀 올립시다. 안녕하세요. 코코9316님 어서오세요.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약간 폭포처럼 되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살짝 내려서 여기 물 채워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벽이 높이가 어느 정도였지? 한 칸. 여기 물, 여기 물, 물. 그리고 왜 안 돼? 아, 됐다. 여기 물, 여기 물. 사우론의 눈물이에요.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계속. 사우론의 눈물. 왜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상한가? 괜찮지 않아요? 여기 땅을 여기도 물로 하고 싶은데 안 되나? 어떡해? 아, 이거 별로예요? <laughs> 아, 이거 별로예요? 이거 사우론의 눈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물로 하고 싶은데 해볼까? 이렇게 해서 이거 너무 어색해, 이렇게 하면. 아, 여기 물을 올릴 수가 없대요. 그러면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여기 깎아야 된다. 그냥 합시다. 그냥 하고 이거 물처럼 보이게 합시다. 물처럼 보이게. 어? 깎이네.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한 칸 애매하다. 이거 물처럼 보이게 합시다. 이걸로 약간 물 같지 않아요? 사선이 안 돼. 여기 물을 너무 높아서 물이 안 된대요. 이것도 이렇게. 뭔가 이걸로 할게요. 아, 이거 일단 사우론부터 완성시킵니다. 여긴 천천히 하면 되니까요. <laughs> 사우론. 자, 얼추 이제 사우론이 완성됐어요. 사우론.
여기 물. 그 다음에 됐다. 사우론. 이게 좀 어색한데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우론처럼 감싸줍니다. 더 높아야 되는 거 아닌가? 사우론 원래 요 정도까지 가지 않아요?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만족하고 이따가 더 지어볼게요. 물크 중에 그게 없네. 이거 나중에 하고 없으니까 다른 걸로 꾸밀 수 있나? 사우론은 여기 있네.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얘로. 얘 너무 노랗다. 빨각 칠하면 되지. 빨간 호박. 안 칠해지네? <laughs> 왜 전망대가 왜 이렇게 더 높지? 안 칠해진다. 어이, 큰일났다. 어쩔 수 없다. 사우론 다시 복귀시킵시다. 사우론. 지금 너무 사우론이 심취해서 이거 열면 안 된다 생각해보니까. 닫고 이름 바꿔줍시다. 사우론의 눈. 최현주는 어딨죠? 최현주 탈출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좀 더 성처럼 꾸미고 넘어갑시다. 이쪽으로. 그게 좋겠어요. 여기 공간 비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비는 데다가는 꽉꽉 채웁시다. 뭘로 채울까요? 얘로? 얘 좀 높은 전망탑으로, 얘는 3칸짜리로, 여기는 벽을 십자가로 메꿉니다. 여기 두 칸, 두 칸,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칸, 두 칸 하고 여기 틈에 요걸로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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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막혀졌네. 막고, 막고, 막았어요. 됐죠? 여기에 이제 여기는 원래 놀이기구를 못 놔요. 얘 때문에. 아닌가? 맞아. 여기 못 놔요. 그래서 여기는 담장 같은 걸로 이쁘게 마무리합시다. 성담장. 성은 보통 뭘로 해놓지? 얘가 제일 이쁘다. 아예 안 되는구나. 안 되네요. 얘는 되네. 아, 필요 없어. 이건 되나? 아예 안 되잖아. 아예 안 되네요. 뭐 할랬지? 아, 여기. 여기를 이렇게 묶어서 거대한 성으로 바꿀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묶읍시다. 이렇게. 어딨지? 여기는 지금 벽이 없는 상태라서, 이걸로 하고 싶은데, 이걸로 하면은 천장을 못 막아서, 자, 이걸 써볼까? 네, 얘가 걸리죠? 얘가 걸리니까 그냥 이걸로 합시다. 됐고, 지금 안쪽으로 묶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됐지? 바깥쪽인가? 바깥쪽으로. 이거 사우론 너무 높게 지었어. 이쪽도 감싸고. 여기 메이즈 때문에 안 되네요. 뭐 할라 했는데? 여기 어제 급하게 지은 빈티지 차량. 이게 흥미도가 0.4라서 아무도 안 타거든요? 얘를 수정을 해볼게요. 다시 차량 안 보이게.
이렇게 돌아서 이 안에 지하에서 바깥쪽이나 뭐 다른 쪽으로 빠지도록 한번 해봅시다. 일단 정지부터 하고, 자, 여기서 일로 가지 말고 여기서 옆으로 꺾어서 이게 올라갈 수 있나 나중에? 올라가겠죠? 일로 못 들어가고 아래쪽으로 갑니다. 두 칸 내리고 두 칸 올리고 두 칸 올리고 두 칸 내리고 두 칸 내리고 앞으로 가고, 여기서 또 만나거든요? 안 만나네? 내려서 안 만나는구나. 올리고 가고 내리고 가고. 이러면 흥미도 좀 많이 올라가겠죠? 얘는 이렇게 여기랑 만나게끔 해봅시다. 가서 여기 밖에 빠지게 할 수 있나? 해볼게요. 내리고 가고 내리고. 이거 완전 지하네? 몇이지? 여기구나. 바로 직진, 직진, 직진해서 터널 나오고 바로 들어갑니다. 맛만 보여줘요. 맛만. 여기 옆에 보고 싶은데 왜 안 보여지지? 안 봐지니까 어쩔 수 없네. 바로 들어가서 올리고 가고 올리고 가고, 여기가 9m 내리고 가고 올리고, 아이고 지나쳤다. 내리고 가고 6m죠? 안되겠다. 그냥 갑시다. 그리고 여기를 꺾어서 뭐 지웠는데 뭐 지웠지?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사고 나요. 잘못 지으면. 어제 한 번 났어요. <laughs> 됐어요. 여기 아까 지웠던 것들 복구시켜줍시다. 뭐 지웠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마 이런 거 지우지 않았을까요? 여기 이렇게. 여기 원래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짓느라고 손님 다 빠져나갔어요. 여기 막아치려나? 아, 막아치네요. 네. 됐다. 됐다. 깔끔. 끝. 됐죠? 됐어요. 몇 나오려나? 나오면 팔 수 있겠죠? 어제 500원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사람들이. 이 정도로 해줍시다. 롤러코스터 지어야 되는데 시간 다 썼다. 사우론 코스터 지을게요. 사우론 코스터. 이렇게 가서 엄청 크게 지읍시다. 돌아가서 여기까지 한 바퀴 돌고 오는 걸로. 그러면 위로 올려야겠다. 위쪽으로. wooden으로 지을게요. 원래 wooden짜리였는데 wooden으로 집시다. 뱀처럼 지을게요. Wooden coaster. 지하로 돌까? 출발을? 아니다. 공중에 출발합시다. 왜냐면 여기 공중에 출발할게요. 여기 들어와야 되니까 나중에 여기 잠깐 여기 길이를 재놔야겠다. 이 턴 여기로 들어갈까? 여기로?